민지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습니다. 어머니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귓가에 울렸습니다. 네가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니? 가슴 속에서 복받치는 감정을 억누르며 민지는 떨리는 손으로 문고리를 잡았습니다. 이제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작은 손가락은 구두약에 까맣게 물들었지만 그 손길은 놀랍도록 정교했습니다. 그때 검은 벤츠에서 국내 최대 유통 회장이 내려섰습니다. 삼십 년간 무언가를 찾아 헤매던 그였습니다. 경호원들이 민호를 밀어내며 소리쳤습니다. 여기서 구걸하지 마. 그러나 민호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구걸 아니에요. 엄마가 아프셔서. 그 순간 흘러내린 셔츠 사이로 목걸이가 드러났습니다. 특이한 문양이 새겨진 반쪽 펜던트. 회장의 눈이 커졌습니다. 박 회장은 숨이 멎은 듯 민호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국내 최고 기업의 회장이 한 소년 앞에서 무릎을 꿇은 것입니다. 떨리는 손으로 꺼낸 또 하나의 목걸이, 두 반쪽은 정확히 맞아 떨어졌. 박 회장의 눈에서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민호야. 그러나 그 순간 그림자 속에서 한 남자가 차갑게 웃고 있었습니다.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이었습니다. 박 회장의 눈에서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민호야. 그러나 그 순간 그림자 속에서 한 남자가 차갑게 웃고 있었습니다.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이었습니다.